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현재 솔라 계속해서 저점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걱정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여러분 일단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단기 반등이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보고 있는 핵심 데이터에 대해서 하나씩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러분들께서 매매 진행하시면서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단톡방 안에서요, 영상보다 빠른 속보와 데이터의 변화, 이를 바탕으로 하는 전략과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 한번 참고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확인해보시면 좋겠고요. 들어오시면 또 제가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는데 수익을 쌓아가는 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단타 매매 역시 함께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요걸 좀 보여드리자면 4월 5일 웨이브를 통해서 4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4월 11일 니어 프로토콜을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자, 바로 오늘이죠. 4월 13일 이더리움 클래식 오전 10시 42분에 매도 사인 드려서 이런 식으로 70% 전후의 수익을 쌓아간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새로운 종목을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결과가 이렇게 연결이 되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며, 자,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여러분, 지금 솔라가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요. 일단 빠지는 건 빠지는 건데 되게 천천히, 그리고 빠지더라도 누군가가 매집을 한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게 뭔 소리냐? 버틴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매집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네, 매도 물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이고 매수 물량이 훨씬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는 순간 위를 향해서 단기적으로 튀어오를 겁니다. 이게 전고점까지 갈지 아니면 그 아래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 위치보단 훨씬 더 높은 자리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가능성이 더 더 높이려면 누가 매수를 해야지 가장 좋은 평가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고래가 매수해야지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곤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솔라의 고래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 자, 1등 고래는 그렇게까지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데, 자, 보이십니까? 5번 고래. 지금 126만 7천 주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에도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7번 고래가 매도해가지고 하락 압력을 주고 있지만 그런 물량을 이런 5등 고래가 다 받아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12번 고래 역시 71만 주 이상을 매수를 하면서 매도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최상위권에서 매수가 매도보다 많아? 계속 받아내? 그럼 결국엔 어떻게 될까요?
네, 이제부터는 이들 때문에라도 단기 반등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역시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둘 제외하고 나머지 다른 지갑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거는 큰 방향, 전고점 돌파까지도 한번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근데 이거는 약간 희망회로가 섞인 거고 그냥 지금 당장에는 이 매수세로 인해서 조금 더 올라간다? 여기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우리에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위치에서 단기적으로도 괜찮으니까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나서 플러스 계속 이어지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홀딩 하시는 거고요. 여기서 매도 나오면 거기서 팔면은 그래도 최고점은 아니더라도 상대적으로 높은 위치에서 매도해서 좋은 결과로 연결을 시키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이런 걸 보시더라도 좀 혼자 하기 힘들다, 이왕 할 거라면 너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단톡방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어떤 걸 안내 도와드리냐, 실시간 속보나 데이터의 변화는 물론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전략이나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얘는 어떤 걸 보고 있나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쌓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단타매매 역시 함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역이 있는지 좀 말씀드리자면, 자, 일단 제일 먼저 웨이브 4월 5일날 40% 전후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4월 11일 니어 프로토콜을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영상을 계속해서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제 다음 종목도 진행하고 있다라고 했죠. 그게 지금 어떠한 식으로 연결되었는지 보여드리자면, 자, 보이시죠? 4월 13일 정확하게 오늘 오전 10시 42분에 매도 사인 드려가지고 이렇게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날짜랑 시간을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걸 가늠하실 수 있을 텐데, 같이 한번 이런 내역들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좋은 결과를 얻어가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꾸준한 수익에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전 여러분들 성공을 기원하는 유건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